항상 영상 볼 때마다 네일 예쁘다고 생각했어요. 감사해요. 제가 네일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단 하루도 안 쉬고 하루도 안 쉬고 네일을 해왔습니다. 사실 이 밑에 있는 진짜 손톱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진짜 단 하루도 네일을 쉰 적이 없어서 네일에 갖다 바친 돈도 얼만지도 기억하고 싶지도 않고요. 생각도 하고 싶지 않고요. 음. 여러분 근데 저 말 진짜 많죠? 저 원래 말 이만큼 많아요. 음. 그리고 하츠베이커리 샌드베이커리랑 샌드베이커리랑 쫀득빵 먹어줄 수 있나요? 당연히 먹어드릴게요. 좀만 기다려. 소울푸드, 엠비티아이, 맛집 철학. 소울푸드는 아까 말했다시피 삼겹살, 빵, 치킨이고 엠비티아이는 말씀드릴게요. E, S, T, P입니다. 이에스티피고요. 맛집 철학! 제가 또 은근히 되게 막 먹지만 은근 까다롭거든요. 막 그렇게 또 칭찬 잘 하지 않아. 일단 맛집 철학은 저는 일단 그거 아시죠 여러분? 그 인스타 키면은 되게 그 해괴망측한 약간 뇌 주름같이 보정하는 그런 인스타 먹계정들 있잖아요. 그런데 올라오는 맛집 안 가고 싶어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맛집 철학은 사실 뭔가 제가 좀 꽂히는 데를 가긴 해요. 뭔가 그냥 내 필로 느껴지는 곳들? 빵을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살 안 찌시는 이유? 왜 저만 찌는 거죠? 여러분 살이 안 찌는 게 아니고요. 정말 많이 쪘습니다. 저도 살 빼야 돼요. 진짜 살 많이 쪘고요. 진짜 뱃살 구라 안 치고 임신 십 개월 차입니다. 하... 큐앤에이 할 때 기본적으로 답하는 것들. 제가 이거 질문 정리를 해야 됐었는데 오늘 퇴근하고 존나 좀 빡친 채로 이거 찍어가지고 하... 질문 정리를 못 해드려서 죄송해요. 다음에 큐앤에이 이 탄 때는 진짜 기본적인 것들 한번 그냥 백문백답 이런 거 해볼게요. 보이즈 플래닛, 모쏠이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, 환연든 리액션 영상 요즘 많이 떴잖아요. 갱식이 님이 하시면 재밌고 반응 좋을 것 같은데 해보실 생각 없나요? 생각 뭔가 있어요. 뭔가 며칠 전에, 며칠 전도 아니에요. 예전에도 뭔가 가끔씩 친구들도 저한테 그런 거 찍어보라 해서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뭔가 가, 뭔가 이렇게 각은 또 이렇게 잡기가 또 어려워서 제가 은근히 철판 깔아주면 못하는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안 해봤는데 하나를 그냥 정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진짜 해볼게요. 왜냐면 제가 연프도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그 서바이벌 아이돌 프로그램도 제가 프로듀스 백일 본 이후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하나를 정해주시면은 제가 보면서 리액션 영상 찍어볼게요. 일. 첫 번째, 남자친구 있는지? 없습니다. 남자 만나본 적은 있는지? 썰 풀어주세요. 없습니다. 삼. 이성애자인지? 이성애자입니다. 갖고 있는 총 자산 이거는 스루 할게요. Daily look 오오티디 찍어주세요. 오, 뭔가 오오티디라고 하면 좀 민망한데 사진 같은 거는 띄워드릴 수 있어요. 직장 브이로그 찍어줄 생각 있는지. <laughs> 잘립니다. 피트니스 with 경식 운동 브이로그 찍어줄 생각 있는지. 진짜 웃기지도 않아. 근데 뭔가 안 찍어줄 이유는 없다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그 되게 너무 저의 그 좆대로 운동을 해가지고 사실 뭔가 운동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이거나 전문가이신 분들 보면 진짜 웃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이런 너무 너무 이건 아마, 너무 심하게 아마추어인데 이런 걸 내가 찍어서 올려도 되나. 근데 뭔가 쿠킹 영상으로 짧게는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아 미친 질문 개 많아. 어, 구독자들 밥 사줄 생각 있으신지 돈 많이 벌면 한번 사드리겠습니다. 하루에 방구 몇 번 끼는지 궁금해요. 방구 진짜 개 많이 껴요. 트름도 개 많이 함. 배속하지 않는 목소리 궁금해요.
사실 배속하지 않는 목소리가 이건데 제가 배속을 하는 이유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저, 저의 녹음된 목소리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제가 목소리가 진짜 좀 예쁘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제 목소리를 못 듣겠더라고요. 그래서 배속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.
배속, 이거는 최대한 배속 안 한 목소리 많이 담아볼게요. 인스타 팬계정 운영하실 생각 인, 없나요? 저 진짜 있어요, 여러분. 인스타 파가지고 거기서 그냥 릴스 같은 거 올리고 먹방, 그리고 뭔가 팬들이랑 소통해보고 싶어서 이번 연도에는 진짜 인스타 계정 한번 파볼게요. 사실 친구들이 저를 발견할까봐 무서워서 안 판 것도 있는데 진짜 일월 안에 파보겠습니다. 시간 제한 없이 편하게 망칼질 해주실 생각 있나요? 해볼게요. 주말에 친구들이랑 약속 안 잡고 하루 종일 한번 처먹어보겠습니다. 일상 브이로그 진짜 찍어볼 거예요. <clears throat> 싶어서 고프로 살 거예요. <clears throat> 고프로 사볼게요. 음. 옛날에 찍었던 거 있어가지고 편집해볼게요. 라최맛, 햄최맛, 공깃밥 최맛, 빵 최맛. 일단 라면 최대 몇 개는 해본 적이 없네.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솔직히 햄버거는 햄버거도 안 해봤다. 햄버거도 한번 해볼게요. 공깃밥 최맛은 해, 해본 게 있는 게 제가 초등학교 때 엄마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공기 먹어본 적 있거든요. 제가 진짜 탄수화물 쳐도릅니다. 근데 탄수화물 너무 좋아해서 빵 최맛은 와 이건 진짜 해본, 이것도 진짜 해본 적이 없네. 제가 진짜 빵은 좋아하잖아요. 근데 확실히 저도 빵 많이 먹으면 물려요, 여러분. 음! 네일 주기랑 지금까지 했던 디자인 중에 제일 만족했던 네일 디자인! 일단 네일을 사 년 했나? 그 정도 꽤 길게 해본 사람으로서 네일 주기는 한 오에서 육 주 정도만 제가 갈아 끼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디자인은, 아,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만족스러운 디자인은 여기 밑에 띄워드릴게요.
유튜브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원래도, 원래 제가 먹는 걸 엄청 좋아하고 먹방 보는 것도 엄청 좋아해요. 근데 항상 보기만 했지, 보고 그냥 나 혼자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먹었지. 근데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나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고 그러는데 찍어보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확실히 그것도 있어. 뭔가 먹방을 찍으면은 내가 이런 거를 먹어도 뭔가 합법적인 기분이 드는 거야. 나는 나 그냥 영상 찍을 거니까 먹는 건데 약간 요런 핑계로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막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왜냐면 먹방을 안 찍을 때는 뭔가 사실 이렇게 막 엄청 사는 것도 돈도 돈도 많이 들고 사실은 살도 좀 많이 찌고 그래서 좀 자제했던 것도 있었는데 어차피 나 먹는 거 좋아하고 그냥 한번 찍어봐야겠다. 유튜브 찍으면 사실 살이 쪄도 살이 쪄도 합법, 돈을 쓰는 것도 합법인 기분이 들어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찍어봤어요. 헤어스타일 의도하신 건지. 아, 진짜 너무 웃겨. 그냥 왜 이렇게 너무 웃기지? 헤어스타일 의도했죠! 이거를 어느 분은 저한테 뭐라 하셨는지 알아요? 집에서 머리를 자르네요. <laughs> 머리 미용실 가서 자릅니다. 내일도 자릅니다. 미용실 가서. 저 한 달에 한 번씩 미용실 가요. 이거, 이거 쇼컷 유지하려면은. 생일 케이크 하나만 고르면 어디 거 먹을 건지 알려주세요. 일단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 롯데 호텔에서 파는 델리카 한스, 거기에 있는 딸기 케이크 먹고 싶어요. 아, 거기 너무 먹고 싶다. 거기 진짜 맛있거든요. 거기 생일 케이크를 하고 싶은데 그건 딸기여서 겨울에만 나오고 제 생일은 오월이어서 그 케이크 안 나오네요. 평소에 입술 필러 맞았냐는 질문을 받으셨는지 궁금해요. 입술 필러를 맞았냐는 질문! 입술 필러를 맞았습니다. 입술 필러를 맞았습니다. 이거는 제가 입술 필러는 지금까지 총 네 번을 맞았고 태초 입술 개못생겼거든요. 일단 입술 필러 처음 맞았을 때는 스물한 살 겨울 그때 처음 맞아봤고 그때 처음 맞고 한 달 뒤쯤에 리터치를 받았어요. 그리고 쭉 살다가 사실 그 입술 모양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저는 입술 필러를 다시 맞고 싶으면 녹여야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필러 녹이는 게 아프다고 진짜 유명하거든요. 너무 그게 무서워가지고 몇 년을 회피를 한 거야. 근데 그러다가 아, 입술, 입, 입술 정병이 너무 도져가지고 쳐 아프든 말든 아, 그냥 필러 맞아야겠다 다시 하고 맞으러 갔는데 안 녹여도 된대요. 그냥 맞으래요. 그래서 맞은 게 한 한 달 반 전쯤 그때 맞고 이 주 뒤에 리터치를 받았으니까 이 입술이 된 지는 한 달 좀 지났나? 한 달 반 된 것 같아. 한 달 반? 응. 아닌가? 한 달 됐나? 입술 필러 맞사, 맞았습니다. 일단 딱복 대 물복, 밤고구마 대 호박고구마. 저는 강경 일인데 경식씨는 어떨지 궁금해요. 너무 저랑 잘 통하시는 게 저도 무조건 강경 일이에요. 딱복 대 물복, 아가리 여닫고 딱복이고요. 밤고구마 대 호박고구마, 진짜 아가리 여물고 밤고구마입니다. 저는 물복 솔직히 안 먹어요. 호박고구마 안 먹어요. 저 진짜 딱복이랑 밤고구마만 처먹어요. 저 여름에는 진짜 딱복만 먹고요. 목 맥혀서 여기가 그냥 으, 하다 그냥 죽어도 좋을 만큼 목 맥히는 맛을 너무 좋아해가지고. 아니, 근데 여러분, 저 말 너무 많아서 큐앤에이 이 탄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. 이거 두쫀쿠는 대왕 사이즈거든요. 아, 나 말 너무 많아. 어떡... 우와, 이것 봐요. 우와, 한 입 먹어볼게요. 음, 음, 맛있는데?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. 아니, 피가 되게 뭔가 쫀득한데 질깃하진 않고 안에가 되게 건조해 보였는데 되게 맛있게 달달하게. 어, 여기 뭐야? 둘 다 친구가 사다 준 곳인데 방금 먹은 곳은 또 먹고 싶어요. 음. 경식님의 최애 빵케이크 리스트가 궁금해요. 일단 아, 제가 빵 너무 좋아하는 데가 많아서 너무 어려운데 저는 기본적으로 조금 어그로가 끌리게 생긴 디자인의 빵을 좋아해요. 음. 일단 저는 황치즈 빵 좋아하고 이것도 제가 고민을 하고 여기 띄워드릴게요. 음. 운동도 따로 하시는지 궁금해요. 운동은 무조건 해요, 여러분. 제가 운동을 되게 나름 꽤 꾸준히 해오고 있거든요. 일단 운동은 저는 헬스를 합니다. 아, 그 맛있어. 저는 뭐 이렇게 혼자 운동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냥 혼자 노래 들으면서 운동할 때가 그냥 집중도 잘 되고, 저는 개인적으로 남들이랑 이렇게 모여서 운동하는 거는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헬스가 저랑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저는 뭔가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의 몸이 있는데 진짜 닿을 수 없지만 트와이스 모모 같은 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잔데 뭔가 되게 근육질의 몸 있잖아요. 근데 너무 몸매가 예뻐. 뭐 이렇게 허리는 짤록한데 이렇게 골반이랑 <laughs> 엉덩이는 이렇게 우우 그리고 되게 모모 몸매 보면은 그냥 진짜 와 진짜 운동 열심히 했는데 되게 건강미 넘치게 섹시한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몸매를 되게 좋아해가지고. 근데 이렇게 처먹는다고? 아무튼 좀 그런 몸을 좋아해. 저는 뭔가 좀 완전 이렇게 막 바람 불면 휘루룩 날아가는 그런 몸보다는 뭔가 좀 어 되게 운동하는 것 같다 이런 몸 좋아해가지고, 그래서 뭔가 헬스가 그 느낌이 좀 좋아요. 뭔가 운동을 한 느낌의 운동? 응. 그러니까 땀 뻘뻘 흘리면서 그냥 노래 들으면서 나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그런 거 운동 좋아합니다. 운동 루틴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여기 한번 좀 띄워드릴게요. 제가 사실은 너무 그 진짜 제 좆대로 운동을 하고 저 진짜 상식이란 게 없거든요. 저 사실 운동을 배워본 적 없어가지고 진짜 너무 멋대로 해가지고 사실 좀 알려드리기도 민망한데 루틴 여쭤보시는 분이 있어서 루틴 한번 정리해볼게요.